다음 적분값을 구하래. 자, 이거는 얘는 짝수승이고 얘는 홀수승이어서 이쪽은 치환하면 되고 얘는 차수를 낮춰야 돼서 좀 그래. 계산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한다? 얘를 1 빼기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로 고치면 앞에 거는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뭐다? 사인 5제곱 x 세타가 아니네, x네. X 빼기 사인 7제곱 x의 코사인 x dx고 얘는 0에서 2분의 파이 사인 8제곱 x dx고요. 근데 얘가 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면은 얘가 integral 0에서 1까지 t5승 빼기 t7승 dt가 돼요. 얘는 이제 6분의 1 빼기 8분의 1이 되고, 오케이. 그 다음 얘는 얘가 짝수승이면은 차수 낮춰서 반각을 계속 쓰는 수밖에 없어. 근데 그거 말고 혹시나 나도 고민이야. 이거에 n제곱 x dx를 in이라 하면 우리 어디야? 필수예제 있었지 않냐? in은 이걸 부분적분으로 증명해야 되는데 n-1i의 n 빼기 2다. 이 점화식을 이용해서 얘를 구해도 되고요. 일단 이걸로 구하면 얘가 i8이니까 얘는 뭐 8분의 7, 6분의 5, 4분의 3, 2분의 1, i0예요. 근데 i0는 0 넣으면 1이니까 얘가 2분의 파이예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6분의 1 빼기 8분의 1 더하기 이거 8분의 7, 6분의 5, 4분의 3, 2분의 1 곱하기 2분의 8이에요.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. 근데 이 점화식이 왈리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다면 좋은데 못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 고민이. 자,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사인 8제곱은 사인 제곱 x의 4제곱이잖아. 그럼 여기에 반각 쓰면은 어떻게 돼? 2분의 1 빼기 코사인 2x의 4제곱이에요. 이래가지고 또 차수를 낮춰서 전개를 하는 겁니다.
16분의 1 빼기 4 코사인 2x 1, 4, 6, 4, 1인가? 6 코사인 제곱 2x 빼기 4 코사인 세제곱 2x 더하기 코사인 4제곱 2x dx 이렇게 되고요. 근데 여기서 보면은 2x는 뭐다? 주기가 파이니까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면 같아서 0이니까 없어지고요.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2분의 x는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4x가 되어서 얘 주기는 2파이 나누기 4니까 2분의 파이니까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한 바퀴 한 주기 적분하니까 또 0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없애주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거 요 적으면 16분의 1이 남아있고 여기서는 6이고 요거 약분하면은 3이니까 16분의 3이 있고요. 아, 적분 안 됐다. 그 다음에 얘 적분은 얘는 마이너스 4 코사인 제곱 2x 코사인 2x 되어서 얘가 마이너스 4 1 빼기 사인 제곱 2x 코사인 2x 하면 돼요. 근데 얘가 사인 2x를 t로 넣으면 범위가 0 넣으면은 0이고 2분의 파이 넣으면 0이니까 결국은 뭐다? 얘 적분하면 0이 된다. 얘가 없어진다. 얘가나? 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얘는 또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4x의 제곱이잖아. 그럼 얘는 또 16분의 1 갈로 하고 얘는 어떻게 돼? 4분의 1 플러스 2 코사인 4x 코사인 제곱 4x 이렇게. 그럼 여기는 4분의 1은 오케이. 4x는 버리면 되고요. 왜냐면 똑같이 주기가 2분의 파이나 2파이 나누기 4. 2분의 파이니까 안 주기니까 버리고, 얘는 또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8x니까 얘도 버리고, 여기 2분의 1 남네. 2분의 1이고 하니까 4분의 1 하니까 8분의 1이네요. 된다. 이거를 이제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해야 되니까 여기 x 쓰고 하니까 여기 2분의 파이만 곱하면은 아마 maybe 답이 아니냐 이거예요. 참 어렵지.
이거 계산한 거 2분의 파이 있으니까 이 값이 얘와 같으면은 증명이 다 된 거잖아. 아마 같다고 믿으면서 갈게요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. 그 다음에 이것도 반각 쓰고 했을 때 얘를 죽이니까 버릴 수, 0이니까 버릴 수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다.